뜨거운 여름, 더위를 잊기 위해 피서를 떠나는 분들 많으실 텐데요. 우리 지역에도 시원한 여름을 보낼 수 있는 명소들이 많습니다. 계양구에서 여름을 나는 방법, 정유진 기자가 소개합니다.
시원한 물속에서 어린이들이 물놀이에 한창입니다. 물을 뿌리며 장난을 치고 또 튜브 위를 떠다니며 즐거운 시간을 보냅니다.
시원하고 물에서 노니까 스트레스가 풀리는 것 같아요.
음, 그냥 더위를 버린 것 같아요.
천마산 놀러 오세요.
물놀이장 놀러오세요.
바로 옆 쉼터에서는 가족과 친구들이 함께 모여 앉아 여유를 즐깁니다. 시원한 수박과 준비해온 도시락을 먹으며 일상 속 스트레스를 날려봅니다.
저희 아이도 있고 조카도 있고 또 친구들도 있고 이렇게 두루두루 어울려서 같이 놀 수 있는 곳이 있어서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.
지난달 이십삼 일 개장한 천마산 자연물놀이장. 지난해보다 두 배 이상 커진 규모로 문을 열었습니다. 자연 속에서 수영을 즐길 수 있는데 이용료까지 없어 인기 휴가지가 됐습니다.
예, 효성동 천마산의 아, 산림자원과 우리 계곡의 물놀이장이 잘 어울리는 것 같습니다. 하루에 그 오백 명 이상의 그 물놀이 객들이 찾아주고 있습니다. 그래서 앞으로 저희가 안전관리나 위생관리를 철저히 해서 물놀이 하는데 아주 지장이 없도록, 그리고 우리 주민들이 편히 쉴 수 있는 공간으로 만들도록 하겠습니다.
계양산 산림욕장길도 휴가철에 여유를 선물하는 장소입니다. 오랜 시간 한자리를 지키며 높이 자라난 나무들이 시원한 그늘을 만들어줍니다.
예, 산은 여름 산행은 산을 한 삼백 고지 정도 올라가면 이 우리가 이렇게 부채질 하는 것처럼 자연풍이 엄청 시원합니다. 예, 그래서 예, 산을 찾게 되고요.
산에서 내려온 등산객들은 정자에 앉아 편안함을 만끽하기도 합니다. 맑은 공기를 마시며 간식을 즐기니 여름 더위가 싹 잊혀집니다.
일단은 여기가 제일 편하니까 계양산이 제일 편하고 집에서 더위를 더위를 못 이겨내니까 계양산에 와서 더위를 지금 식히고 있는 중이에요.
우리 지역에서 즐기는 여름 휴가. 주민들은 집과 멀지 않은 곳에서 그리고 자연 속에서 뜨거운 여름을 이겨냅니다.
계양구에는 우리 계양산의 솔밭과 또 어, 장미공원이 있습니다. 그리고 뭐 즐길 수 있는 여러 군데가 있습니다만 우리가 요새 상당히 복잡하지 않습니까? 그래서 먼 데로 피서 가실 것이 아니라 우리 계양산에 있는 계양산과 그 다음에 우리 천마산의 자연풀장을 찾아주시면 여러 가지 비용도 아끼고 또 지역경제 활성화 차원에서도 어, 도, 많은 도움이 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.
헬로티비 뉴스 정유진입니다.